안녕하세요. 5분 역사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조와 정조라는 두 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 조선 후기 사회의 문제점 두 가지를 설명했었는데요. 하나는 서원에서 비롯된 붕당 정치, 또 다른 하나는 이모작에서 시작된 신분제의 변동이었죠. 이 문제들을 두 왕은 어떻게 해결해 나갔을지 보겠습니다. 영조는 조선의 21대 왕입니다. 가장 오래 산 왕이기도 한데요. 무려 83세까지 살았으며 왕으로는 52년간 집권했다고 하네요. 또 평생 식사 때마다 세 가지 반찬만 먹는 검소하고 근면한 왕으로도 유명합니다. 영조의 업적으로는 대표적으로 탕평책이 꼽힙니다. 탕평이란 편을 가르지 않고 두루 사귀자라는 뜻으로 영조가 당파를 가리지 않고 균형 있게 신하들을 채용했다는 말입니다. 이 탕평에서 탕평채라는 요리도 유래했지요. 당시에는 두 당파, 강한 노론과 약한 소론이 대립했었는데요. 한 가지 일화를 들려드릴게요. 영조의 아버지인 숙종은 노론을 많이 기용했었습니다. 숙종 이후 영조의 형인 경종이 왕이 되자 노골적으로 노론은 경종이 왕의 재목이 못 된다며 동생인 영조가 왕이 되어야 한다 몰아붙였습니다. 첫 시간에 조선은 왕과 신하가 서로 균형 있게 견제하고 협력한다 말했었는데 이때는 왕권이 얼마나 약했었는지 알 수 있죠. 결국 경종은 젊은 나이에 동생 영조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맙니다. 영조는 차츰 왕권을 강화시켜가며 탕평책으로 신하들을 다루었는데 유명한 일화가 하나 더 있습니다. 당시 소론과 몰락한 남인이 손을 잡고 이인좌의 난이라는 반란을 일으켰는데요. 영조는 이 반란을 진압하고도 소론을 조정에 그대로 남겨두었습니다. 강한 왕권과 탕평의 원리를 지킨 멋진 영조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 영조에게도 큰 실수가 있었는데 유일한 아들인 사도세자, 후에는 장헌세자로 불리는데요. 이 아들을 뒤주에 가둬서 죽인 일입니다. 사도세자는 어릴 때 총명했다는데요. 아버지의 교육열이 넘쳤는지 사도세자가 4살 때에 공부할 책을 영조가 직접 손으로 일일이 써주었다 하네요. 혹시 좋은 아버지처럼 보이나요? 영조는 이토록 아들을 어릴 때부터 공부부터 몰아세우고 압박하고 조금만 못해도 꾸짖고 하다 보니 아들인 사도세자는 주눅 들고 아버지를 피하고 말아요.
후에 사도세자가 성인이 되어서 영조는 뒤에 물러나고 사도세자가 직접 통치를 하는데요. 이 통치 첫날부터 영조가 또 사도세자를 꾸짖고 영조의 뜻대로 했답니다. 이런 식이니 사도세자는 점차 정신에 문제가 생겨서 기이한 행동을 저지르다가 영조가 뒤주에 가둬서 굶어 죽게 만들고 말아요. 이제 영조도 나이가 들어서 다음 때를 이을 사람은 사도세자의 아들 정조밖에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할아버지와 손자라서일까요? 영조는 또 정조에게만큼은 자애로운 할아버지였답니다. 결국 정조가 다음 대를 이어서 조선의 22대 왕이 됩니다. 정조는 영화나 사극에서 워낙 노론 벽파의 암살 위협에 시달리지만 모두 이겨낸 젊고 멋진 왕으로 묘사되곤 하는데요. 사실은 정조도 탕평의 원칙을 지켜서 신하들과 협력해 나간 왕입니다. 왕권을 강화시키기 위해 자신의 친위대인 장용영을 만들고 또 중인 출신의 서얼인 박제가 같은 인물도 발탁했습니다. 장사와 상업을 권장하는 신해통공이라는 정책을 통해 서민들의 삶에 활기를 돌게 했으며 왕실의 도서관인 규장각을 만들어 정약용 같은 인물이 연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이 연구의 결실로 거중기 등 당대 최신 건축기술로 수원에 화성을 짓고 군사와 상업의 중심지로 만들어 새 시대를 열려 했던 정조. 여담으로 정조는 술과 담배를 매우 좋아했고 문무도 모두 뛰어나 토론에 이길 자가 없었고 활솜씨도 매우 뛰어났다 하네요. 이러한 정조의 노력은 실학사상과 서민문화가 꼽히는 조선의 르네상스 시기를 맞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역사와 시간을 잠시 멈추고 영정조 시대를 더 깊게 알아보기 위해 실학사상과 서민문화에 대해 각각 한 강씩 다루어 보겠습니다.